안녕하세요. 오늘은 <clears throat> 좋은 걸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라인이라는 걸 다운받게 될 텐데요. 자, 요거는 이 영상통화, 무료통화, 대화 이렇게 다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네, 그런 겁니다. 자, 제가 다운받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일단 플레이스토어에서 이렇게 라인이라고 딱 한국말로 치셔도 됩니다. 그럼 라인 이렇게 나오죠. 자, 요거를 다운받으시면 자, 요렇게 화질도 좋고 뭐 무료로 다 할 수 있는 뭐 그런 어플입니다. 이렇게 하면 돼 있고요. 라인이라는 걸 다운받으시면 엄청나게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무료 통화, 뭐 무료 대화, 무료 영상 통화 뭐 이런 거를 다 무료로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어플입니다. 자, 이렇게 라인에 들어가시면 이런 거, 뭐 로그인을 해야 될지도 모르고 저는 이거를 저희 엄마가 다운 받아 주셔가지고요. 자, 이렇게 아주 좋은 어플이 있습니다. 전화요금 안 내도 됩니다. 자, 이걸 다운받으시면 아주 좋은, 자, 이 U 플러스보다 더 좋은 이 라인. 자, 꼭 다운받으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만 여기까지 감사드렸습니다.